형사보상금은 구금하는 날짜를 기준으로 1일당 최저임금 1급부터 최대 5배까지 산정됩니다. 2024년 기준으로 1일당 최소 78,880원에서 최대 39만 4,400원까지 가능합니다. 최근 동거인의 판매를 도운 혐의로 1심에서 실형 선고받은 베트남 유학생이 상급심에서 무죄 선고가 되어서 379일의 구금일수에 대해서 하루 30만 원씩 총 1억 1,370만 원을 보상받은 사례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놓치는 또 하나의 중요한 제도는 비용 보상입니다. 불구속 상태에서 무죄를 받은 경우에도 재판 과정에서 지출한 변호사 비용, 여비, 일당 등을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변호사 비용은 각 심급당 지급되는데 2024년 국선 변호인 보수인 55만 원의 최대 5배까지 받을 수 있고 사건의 난이도나 변호인의 업무량에 따라 판사의 재량으로 결정합니다. 또 재판 출석 때마다 지급되는 여비와 일당도 있습니다. 2024년 기준으로는 일당은 5만 원이고 여비와 일당은 출석 횟수에 따라서 비례해서 늘어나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형사보상이나 비용보상은 무죄 판결 확정일로부터 3년 내에 법원에 신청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결정이 나오면 해당 검찰청에 제출하면 보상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